오늘 우리 봉독자가 봉독해 주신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서 기자들 덕분에 그 당시 상황을 우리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실제 겟세마네 동산의 모습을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겟세마네 동산에는 올리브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 있는 나무들은 어, 천 년이 넘은 나무들이고 또 어떤 나무는 어, 이천 년이 넘는 그런 나무도 어, 있다고 합니다. 어, 아마 그 나무는 예수님을 직접 만났던 나무였겠죠. 사진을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어, 나무 모양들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둑어둑한 그런 밤이 되면 그 분위기가 어, 더 거룩하게 느껴지고 또 반대로 어떻게 보면 아주 스산한 그런 느낌도 줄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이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이 감람나무 숲, 이 겟세마네 동산이 어, 당신이 기도하기에 가장 좋은 그런 장소라고 어, 여기셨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어릴 때, 우리 제가 중학교 때 교회에서 어, 옛날에는 그런 거 많이 했었죠. 어, 산기도를 다녔었죠. 어, 기도원을 이렇게 정기적으로 가기도 하고 그 기도원에 있는 그 산에 올라가서 어, 기도도 어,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어, 그런 학생들과 함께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어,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그것이 우리 청소년 교회 문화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산에 올라가면 어, 그 울창한 그런 어, 숲에서 어, 이렇게 각자 따로 떨어져서 이렇게 기도하는, 물론 뭐 중학교 일 학년 때니까 뭐 기도에 한 오 분 십 분 음, 뭐 그 이상 안 했을 것 같습니다. 뭐 장난도 치고 거기서 어, 귀신 나온다고 어, 또 무서워하기도 하고 그랬던 경험이 대부분이지만 어, 그래도 그 경험이 저에게 있습니다. 아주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 그 산 깊은 곳에서 어, 비록 어린 나이여서 길게는 있지 못했지만 거기서 그 어둠 속에서 어, 잠시라도 어, 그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그리고 노력했고, 또 그러면서 내 자신을 한 번이라도 깊이 돌아보는 그런 경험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골에서 목회할 때 어, 종종 그 산에 깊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산속으로 이렇게 그 산길 사이로 들어가서 이렇게 한동안 머물고 내려오는 그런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예배하는 이 자리가 수천 년 된 그런 올리브 나무 숲이 울창하게 우거진 그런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여러분 상상하시면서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에는 또한 어, 특별한 교회가 하나 세워져 있습니다. 그 교회 이름은 열방교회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그 겟세마네 동산에 그래도 제법 그 외부가 생각보다 크고 화려한 교회가 세워져 있고, 그 내부로 들어가면 실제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바위가 실제로 있습니다. 어, 이 교회가 세워진 이유를 여러분 아시겠죠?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장소를 중앙으로 해서 그래서 이 교회가 건축이 되었어요. 그래서 성지순례를 하시는 분들 또 순례자들은 그 바위에 앉아서 예수님처럼 실제로 기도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사진을 보여주십시오. 이 장면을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잘 새겨두십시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 교회 현장에 와 있다고 여러분 상상하시면서 우리가 말씀을 마치고 기도할 때 아, 예수님처럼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기도해 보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실제로 영성가들은 기도할 때 성경 속에 나오는 아주 그 유명한 기도 장소를 상상하며 기도하는 그런 영적 전통이 있었어요. 지금 이 겟세마네 동산을 가장 많이 상상하고 기도하였고, 또 모세의 호렙산, 모세의 그 호렙산을 아주 좋은 기도의 장소로 선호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엘리야의 로뎀나무, 그 아래서 내가 영적으로 갈급하고 탈진하였을 때 기도하기 좋은 장소로 이렇게 상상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전통도 있습니다. 또 야곱이 기도했던 얍복강, 거기서 어, 하나님과 씨름했던 야곱처럼 아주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기도하기도 하고, 또 다윗이 도망다니면서 간절하게 기도했던 이름조차 없는 그 깊은 사막, 그 사막이 기도하기 좋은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또 갈릴리 호숫가도 고요하고 호젓하게 그 잔잔한 물소리를 들으면서 기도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굳이 우리가 그런 장소를 직접 가지 않더라도 우리는 얼마든지 이 신앙의 영웅들이 기도했던 이 성스러운 장소에서 머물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이 사각형의 콘크리트 건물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이 지금 있는 이 자리는 가장 성스럽고 신비로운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많은 신앙의 영웅들이 기도했던 그 거룩한 장소라고 여러분 상상하시며 기도할 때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주시고 주님의 큰 은혜가 임하는 이 귀한 아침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리며. 아멘. 우리가 익숙하게 들어왔던 예수님의 그 유명한 기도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기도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예수님의 기도도 우리의 기도와 별반 다르지 않았구나, 감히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바위에 엎드려서 아주 간절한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제가 한번 그 기도를 한번 풀어봤어요. 아버지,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나, 나를 잡으려고 맹수처럼 저들이 달려옵니다. 그냥 그들이 나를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가게 해주시면 안 되시겠습니까? 당신의 계획을 다시 한번 재고해 주시면 안 되시겠습니까? 제가 꼭 죽음의 잔을 마셔야만 하겠습니까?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제가 이렇게 고통받지 않고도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지 않겠습니까? 아버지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아들이 꼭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만 하겠습니까?
다른 방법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다른 해결을 보여주십시오. 아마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몇 시간이고 반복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아버지 하나님은 그 어떤 응답도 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 계속 우리가 이제 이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 기도하는 이 순간, 또 잡히는 순간, 또 고초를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온갖 수치를 당하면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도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아버지 하나님의 이 침묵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침묵을 여러분 느끼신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아마 몹시 서운하지 않을까요? 이때 막 이렇게 아들이 정말 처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을 때 이 격려의 말씀이라도 좀 해주시거나 아니면 따뜻한 그런 위로의 그런 터치라도 해주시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또 천사들을 보내셔서 당신의 그 메시지를 전달해 주셨다면, 다시 한번 전달해 주셨다면 이렇게 괴롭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이 감람나무 숲에서 너무 적막하고 고요한 그 산속에서 혼자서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메아리조차 울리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아버지의 침묵을 견디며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정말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아무 응답이 없을 때, 지금 당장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데 전혀 나의 삶에 개입하지 않으실 때, 내가 이렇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데 결국 내가 원치 않던 일이 닥쳤을 때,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그 마음을 추스리셨습니까? 그때 어떻게 여러분은 끝까지 그래도 응답하지 않는 그 하나님 앞에서 그 믿음을 지키셨습니까? 어떤 이들은 실제로 이 순간의 믿음을 잃기도 하죠. 욥의 아내처럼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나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실 수 있냐고 강하게 항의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지금 당장 닥쳐올 그런 고난 때문에 괴로워서 부르짖은 것도 있지만 정말 정말 한 번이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이렇게 위로의 말씀이라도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사명을 재확인시켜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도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 아무 말씀도 해주지 않으시는 그 아버지 앞에서 답답하고 그리고 서운해서 부르짖은 그런 이유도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을 오랫동안 믿으면서 많은 기도를 드렸지만 모든 기도가 응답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정말 말씀해 주셔야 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 침묵으로 일관하셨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서운하고 원망스러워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저는 하나님께서 그때 침묵해 주신 것이 감사했습니다. 그것이 정말 오히려 깊은 사랑으로 느껴졌다는 거예요. 그 당시는 실망스럽고 좌절하기도 했었지만 이상하게 제 믿음은 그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 더 강해지기만 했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기도하면서 백 퍼센트 응답 받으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정반대로 인생이 흘러갈 때도 있었을 거예요. 지금 당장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아무 말씀도 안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성령님은 우리에게 굳센 믿음을 주십니다. 찬송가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죠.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우리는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응답해 주시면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더 자랄 것 같은데 오히려 하나님이 침묵하시거나 하나님이 내 뜻대로 인도하지 않으실 때 그런데도 우리는 계속 하나님을 믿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앙의 신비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뜻대로 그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대답하시지 않아도, 지금 당장 환난과 어려움 속에 있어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다 형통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 어떻게 생기느냐? 하나님에 대한 근본적인, 하나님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때그때 내가 원하는 대로 부모가 해주지 않아도 그 부모에 대한 분명한 확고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지금은 좌절되겠지만, 지금은 서운하겠지만 그래도 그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는 자녀들처럼 여러분, 이 하나님 존재에 대한 이 근본 믿음이 굳건하게 우리 자녀들에게 세워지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지금 영적으로 따라합시다. 씨름하는 기도, 씨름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씨름하는 기도는 예수님의 기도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소개했던 야곱도 얍복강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하죠. 그러면서 그의 이름이 바뀝니다. 이스라엘로. 그 이스라엘 뜻이 뭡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또 어떻게 보면 씨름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죠. 요나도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면서 정반대로 도망치면서 하나님의 뜻과 씨름하고 대치합니다. 모세도 계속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이리저리 피하면서 핑계를 대면서 계속해서 씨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이렇게 씨름한 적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이 부르셨지만 거부하고 싶었던 적은 없으셨습니까? 예수님의 기도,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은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지금 삽바 싸움을 하면서 씨름하고 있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은 지금도 하나님과 이렇게 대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미 아버지의 뜻은 알고 있는데 순종하기가 너무 어렵고 그래서 차일피일 미루고 정반대로 도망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기도하면서 이렇게 씨름하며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십시오. 하실 수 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주인이 뿔을 잡고 끌고 가고자 할 때 염소가 뻗팅기는 것처럼 충분히 여러분의 의견을 하나님 아버지께 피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유의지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아주 중요한 접속사가 하나 나오죠. 따라합시다. 그러나. 이 그러나를 여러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육 절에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러나는 결국 아버지의 뜻에 내가 맞추는 거예요. 야곱의 환도뼈가 부러지는 순간이에요. 요나가 물속의 뱃속으로 들어가는 순간이에요. 모세가 광야로 내몰리는 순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충분히 여러분의 의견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십시오. 한번 뻗팅겨도 보십시오. 그러나 그러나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내 생각, 내 계획이 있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고 나가실 때는 이렇게 아버지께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고 이 자리를 뜨시는, 그리고 밖에 나가서서 곧바로 순종하고 실행에 옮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결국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대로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될 줄 믿습니다.